귀여워. 아니, 연출 뭡니까 이거? 와, 씨, 뭐야 이거? 원신.
어서 오세요. 편한 데 앉으세요.
그러니까 그날은 진짜 대박이었다니까.
속골이야?
그날은 유독 어둡고 으스스했지.
또 뭐 먹지?
바람 한 점 없는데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는 거야.
다 나왔습니다.
귀여워.
마물이 튀어나와서 난 얼른 동생을 뒤로 숨겼어.
오빠도 주저앉아 버렸으면서.
바로 그때 소머리 용사가 하늘에서 등장했지.
소머리 용사?
소머리 용사? 그래! 멋지게 마물을 막아서곤 나랑 같이 싸웠다니까.
오빠는 일어서지도 못했잖아. 있잖아, 그 사람 키아티나 아닐까?
아, 뭐래! 그건 엄청 옛날 영웅이잖아. 알겠으니까 계속 말해봐. 절대 평범한 사람이 아니야. 머리에 커다란 솥불도 있었다고.
변신하라는 언니였어.
아, 뭐야? <laughs> 아니, 연출 뭡니까 이거? 와. 아니, 최추적 씨.
전지전능 천하무적에 힘도 엄청 셌어. 마물이 막 태우기처럼 쓸려나갔다니까.
그래서 그렇게 구해진 거야? 그게 다가 아니야. 더 대박인 게 남았다고.
아, 뭐야?
그렇게 굉장하다고? 근데 난 왜 처음 듣지? 진짜라니까!
<laughs> 씨, 뭐야 이거? 뭐 열애물이야? 옥수수 먹는 거 봐, 씨. 오라 오라 오라. 엉덩이 찢기. 연출 이거 뭡니까 이거?
저기 저 누나 말이야.
아, 진짜 많이 먹는다.
설마?
와.
아, 배부르다.
연출 이 스타일 뭐야?
아, 졸려, 배고파.
대회? 대회에 넣는다고?
어? 예, 가야 돼, 가야 돼!
<laughs> 달리기, 씨. 와, 아, 저거 완전히 저 닥터 슬럼프 아라레 아닙니까?
와, 얘 너무 귀엽다 근데. 와, 힘 파워캐네. 와, 멀리 뛰기로 저렇게나 한다고? 아, 바레사 디자인 너무 귀여운데요?
잠깐 끼는 건 괜찮겠지?
햄버거 먹기 대회? 한 입에 씨. 햄버거 광고인가요? 와, 와, 헤비메탈로 음악, 야, 바뀌었어. 와, 격게임이야. 아, 달리기 폼 진짜 너무 모션 너무 좋다.
미안, 오는 길에 뭐 좀 먹느라. <laughs> 저도 참가요.
아니, 바레사가 좀 먹는 걸 좋아하고 이제 힘이 굉장히 센 어떤 이런 괴력의 캐릭터인 건 알겠는데, 호요버스 스타일이 제가 그동안 원신을 접었었던 동안 이게 바뀐 건가요? 아니면은 얘만 좀 이런 거야? 확실히 명불허전이긴 한데, 아, 뭔가 좀 모델링도 좀 퀄리티가 좀 올라간 것 같고, 이런 캐릭터가 원신에 나오는 게 좀 낯서네요. 낯설면서도 괜찮은데? 이게 달리기 모션이 이런 게, 이거 완전 저기 소닉. 그래요. 소닉이다, 소닉. 이게 보니까 필드 이동기에 개성을 좀 부여한 것 같아요. 물론 그 캐릭터마다 필드 이동에 대한 어떤 이런 편의성 차이는 있겠지만, 누구는 지금 이제 뭐 돌고래, 상어 이런 거를 타고, 얘는 뭐 이게 팽인가요? 이런 걸 타고, 이제 바레사는 말 그대로 자신의 피지컬을 이용해서 이렇게 달려나가고요. 와, 이렇게 뛰다가 이렇게 점프가 가능한 거야, 진짜? 이게 여기서 이제 분위기 한 번 더 바뀌는데 헤비메탈 나오고 이게 변신하는 거야?
와. <laughs> 씨, 드롭킥이요? 그림체가 바뀌었는데? 이게 진짜 공격 모션이에요? 이렇게 공격하는 거야? 와, 아이, 개멋있는데? 이 등장하는 이 포즈? 뒷모습?
미안, 오는 길에 뭐 좀 먹느라. <laughs>
이 원신에서 이 핑뚝은, 이 원신의 핑뚝에 홀리면 안 되는데, 원신 5.5 버전의 바레사가 전반부 픽업이죠. 개인적으로 원신을 해오면서 굉장히 마음을 크게 울렸었던 캐릭터가 딱 두 명 있는데, 한 명은 이제 라이덴 쇼군이 저를 원신으로 이끌었고, 지금까지 제가 원신을 했었을 때 가장 마음을 울렸던 캐릭터가 푸리나였는데, 저한테 적어도 바레사는 그 둘만큼의 어떤 임팩트가 있는데요. 이게 뭔가 달라진 느낌이 들어요. 이게 뭔가 이 느낌이 되게 오랜만인데, 진짜 캐릭터 씹덕스러운, 진짜 씹덕스러운 캐릭터를 잘 만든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네요. 확실히 캐릭터는 잘 만든다. 원신.